나르시시스트가 당신을 조종하려는 신호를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고 그 과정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당신을 조종하려 합니다. 이런 조종 행동을 미리 인식하고 대처할 수 있다면 그들이 당신의 삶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사용하기 쉬운 조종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을 조종할 때 주로 심리적 압박을 사용합니다. 이들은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하며 결국 그들의 의도에 따라 움직이도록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당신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넌 이 일에 재능이 없어라거나 내가 하는 건 항상 이 모양이야 라는 말을 통해 당신이 자신을 부정적으로 인식하도록 만듭니다. 이는 결국 당신이 그들에게 의존하도록 만들기 위한 전략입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들은 타인의 자존감을 낮춤으로써 자신의 권위를 강화하고 조종하기 쉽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는 가스라이팅이라는 기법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들은 당신이 스스로의 기억과 판단을 의심하게 만들어 자신의 말이 절대적인 진리인 것처럼 믿도록 만듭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과거에 했던 말을 부정하거나 내가 그때 그렇게 말했잖아 라며 사실을 왜곡해 당신이 헷갈리도록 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은 점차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고 그들이 말하는 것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스라이팅은 사람의 정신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자기 확신을 잃게 만들어 나르시시스트에게 더 쉽게 조종당하게 만듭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또한 보상을 미끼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의 요구를 따랐을 때만 보상을 주거나 당신이 기대하는 칭찬을 아낌없이 주면서도 언제든지 그 보상을 철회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내가 이번 일을 잘 처리하면 다음 프로젝트는 내가 맡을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며 당신을 독려할 수 있지만 막상 일이 끝나면 이번엔 내가 잘하지 못한 것 같아라며 보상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당신이 끊임없이 그들의 인정과 보상을 얻기 위해 노력하게 만들며 결국 그들에게 더 의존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보상 체계가 불확실할 때 사람들이 더 큰 심리적 스트레스를 느끼며 이는 그들을 조종하는 데 매우 효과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또 다른 조종 방식은 희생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상황의 피해자인 것처럼 행동하며 당신이 그들을 도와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내가 이 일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너는 이해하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자신을 불쌍하게 여겨주길 바라며 동시에 당신이 그들에게 헌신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런 행동은 종종 당신이 그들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도록 만들며 심지어 그들의 요구가 부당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따르게 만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동정심을 유발하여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그들이 스스로를 피해자로 포장하는 방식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또한 당신을 조종하기 위해 공포와 불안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종종 위협적인 말이나 행동으로 당신을 두렵게 만들며 당신이 그들에게 반항하지 못하도록 억압합니다. 예를 들어 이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큰일 날 거야 라며 결과에 대한 불안을 조성하거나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걸로 끝난 줄 알아? 라며 간접적으로 위협을 가하는 식입니다. 이런 방식은 당신이 그들의 말을 따르지 않으면 큰 문제가 생길 것이라는 공포심을 심어주며 결국 그들의 뜻대로 행동하게 만듭니다. 한 연구에서는 공포와 불안이 조작과 통제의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으며 특히 나르시시스트와 같은 사람들은 이를 효과적으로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경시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들은 당신의 감정을 하찮게 여기며 당신이 느끼는 감정을 인정하지 않거나 오히려 비웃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어떤 일로 슬퍼하거나 화를 낼 때 그들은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데? 라거나 넌 너무 예민해라고 말하며 당신의 감정을 부정합니다. 이는 결국 당신이 자신의 감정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들이 말하는 것에만 의존하게 만듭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무시당하는 경험은 사람의 자아 존중감을 크게 훼손시킬 수 있으며 이는 나르시시스트가 타인을 더 쉽게 조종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또한 자기 중심적 사고를 통해 당신을 조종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필요와 욕구가 항상 우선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당신에게도 이를 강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자신을 위해 사용하게 만들며 당신이 자신의 필요를 위해 시간을 쓰는 것을 비난하거나 방해합니다. 그들은 너는 나를 위해 이걸 해야 해라거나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내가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며 당신이 그들의 요구를 우선시하도록 만듭니다. 이런 행동은 결국 당신이 자신의 필요를 무시하고 그들의 요구에 따라 움직이도록 만드는 조종 방식입니다. 실제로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희생을 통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자신에게 의존하도록 만들기 위해 의도적으로 당신을 고립시키기도 합니다. 이들은 당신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거나 제한하도록 유도하며 그들이 유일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예를 들어, 내 친구들은 너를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해라거나 내가 아니었으면 너는 아무도 없었을 거야 라는 말을 통해 당신이 다른 사람들과 멀어지게 만들고 그들만을 의지하게 만듭니다. 이는 결국 당신이 그들의 조종에 더 쉽게 노출되도록 만드는 방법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고립은 사람을 더 쉽게 조종하고 통제할 수 있게 만들며 이는 나르시시스트가 타인을 조종하는 데 자주 사용하는 전략 중 하나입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그들에게 감사하도록 만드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들은 당신이 자신들에게 받은 은혜나 도움을 과대평가하게 만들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도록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너를 얼마나 도와줬는지 알아? 라거나 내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다 내 덕분이야 라고 말하며 당신이 그들에게 감사해야 한다는 생각을 심어줍니다. 이는 결국 당신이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게 만들며 그들의 말에 따르게 만드는 조종 방식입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는 사람들이 받은 은혜에 대해 보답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조종자들이 타인을 통제하는 데 사용하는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는 때때로 극도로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당신이 그들의 매력에 빠져들도록 만듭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당신을 칭찬하고 특별한 사람으로 대하며 당신이 그들과의 관계에서 특별한 존재라는 느낌을 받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점차 당신을 통제하고 조종하려는 본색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너처럼 멋진 사람은 처음이야 라거나 난 내가 정말 특별하다고 생각해라고 말하며 당신을 끌어들이지만 이후에는 당신을 비난하거나 조종하는 방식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전환은 당신이 그들에게 더 깊이 의존하게 만들며 그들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도록 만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사람을 처음에는 매력적으로 끌어들인 후 점차 통제와 조종으로 관계를 변화시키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결국 나르시시스트가 당신을 조종하려는 신호들을 인식하는 것은 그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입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다양한 조종 기법을 이해하고 그들의 행동이 당신에게 미치는 영향을 파악함으로써 당신은 그들의 조종을 피하고 자신의 삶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지식은 당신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나르시시스트의 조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자신의 삶을 보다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